준비. 태극3장 아래막기 하나, 앞차고 둘, 돌아서 아래막기 하나. 오른발 앞차기 찼을 때는 오른손부터 나가고 왼발, 지금은 이제 왼발 나가니까 주먹도 역시 왼손부터 one, two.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앞차고 두 번 지르기 하나, 왼발 차고 왼손 오른손. 자, 손날 목치기 하나. 이제 3장에서 처음 나오는 손날 동작. 자, 손날 앞으로 나가면서 둘. 손날 목치기니까 동작은 목 높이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뒷굽이 손날 막기 하나. 뒷굽이 손날 막기. 뒷굽이 자세는 이렇게 보면은 니은자, 기역자가 되겠죠. 또는 니은자가 되겠죠. 발 보폭은 세 발, 네 발, 세 발 길이 정도만 보폭을 주면 되겠고, 손날 막기. 좋습니다. 더 자세한 건 나중에 이제 관장님하고 보고 도장에서 더 잡아줄게요. 일단은 집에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하세요. 앞굽이로 변환되면서 몸통 지르기 둘, 하나, 몸통 지르기 둘. 다음은 몸통 막기 하나. 아까 처음에는 손날 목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손날 목치기를 하면서 올라갔어요. 처음에는. 이제 이번에는 목치기가 아니라 몸통 막기 동작입니다. 앞으로 나가면서 한 번 더 둘. 좋습니다. 여기서 왼발 뒷발 돌려서 아래막기 하나. 좋습니다. 3장 1번, 2번, 3번, 4번 동작과 동일합니다. 오른발 앞차고 오른손 왼손 둘, one, two. 돌아서 아래막기 하나, 둘, one, two. 아래 맞고 몸통 지르기 둘. 같은 동작을 두 번, 두 번씩. 자, 아래 맞고 몸통 지르기 한 번 나왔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둘. 그 다음 뭐예요? 발차기 나와요. 앞차고 아래 맞고 몸통 지르기 하나. 마찬가지 앞차고 아래 맞고 기합. 바로 하면은 역시 뒷발 돌려서 바로 쉬어.